능률 김성곤 Special Lesson 본문 3 보자. 카터는 가르쳤습니다. Teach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해석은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동사 하다. 여기서는 선수들이 to stay focused, 집중을 유지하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되겠지. 그래서 집중하는 것을 가르쳤고 그리고 play 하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Stay가 동사 1, play가 동사 2 되겠지. to부정사의 동사 말하는 거야. Play together as a team. Play 하는데 함께 플레이하는 거지. 뭐로서? 팀으로서. 전명구. 함께 플레이하고 집중을 유지하는 것을 그 선수들에게 가르쳤습니다. 크루즈는 깨달았습니다. 뭐를? That 이하 목적절이 되겠지. How tough 어떻게 sorry, 얼마나 힘든지 life is off the court. 삶이 is how tough 여기가 보은 거지. 삶이 얼마나 힘든지 어디에서 삶? Off the court, 코트 밖에서의 삶이 얼마나 힘든지를 그리고 how much 얼마나 많은지 basketball means to him, 농구가 그에게 얼마나 많은 의미가 있는 것인지 그에게 얼마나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지를 뭐했습니다. 크루즈는 깨달았대. 그지? 이거 하기 싫으면 나가라라고 했는데 내가 그렇게 하기 싫지만 그래도 안 나가고 하는 거 보니까 내가 이거 되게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Later 나중에 the team wins. 그 팀이 이겼습니다. An inspiring victory. 감동적인 승리를 거뒀다. While 뭐 하고 있는 동안에 크루즈가 watches from the crowd. 크루즈가 뭐 하고 있는 거? 그 관중석으로부터 보고 있는 동안에. 그래서 아까 지발로 걸어나간 크루즈가 관중석에서 보고 있는 사이에 팀은 감동적인 승리를 거뒀다. Eventually 결국에 그는 결심했습니다. To come back 돌아가는 것을 결심했습니다. 크루즈가 come into 들어온대. 어디로? 체육관 안으로 들어온다. How can I get back on the team? 어떻게 하면 의문사 동사 주어지 get back 돌아오다 on the team. 팀에 어떻게 하면 내가 돌아올 수 있습니까? 카터가 만약 네가 원한다면 to rejoin 다시 합류하는 것을 그 팀에 다시 합류하는 것을 원한다면 you need to do 너는 할 필요가 있습니다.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으로 목적어로 쓰인 것이 10, 1000 push-ups and 1000 laps around the gym. 체육관 체육관 주변을 1,000바퀴 돌고 1,000개 푸시업하고 by Friday, 언제까지? 금요일까지. 그렇게 한다면 받아주겠다고. Other players, 다른 선수들이 that is impossible. 그 불가능해요. Cruz starts doing push-ups. 크루즈는 시작했습니다. 푸시업 하는 것을. 카터는 계속해서 코칭, 지도합니다. 그치? 그냥 지도하고 있고 애는 푸시업하고 있고 이런 상황인 거지. On Friday. 카터가 얘기지. It is Friday, but you still have 100 push-ups and 100 laps to go. 해야 할, 진행해야 할 100개의 푸시업과 100개의 달리기가 있다. 100바퀴가 남았다. It's time. 뭐뭐 It's time to 뭐뭐 할 시간이다. 포기할 시간이다. Mr. Cruz. 크루즈는 포기할 시간이다. 라일리가 I'll do them for him. 나는 할게요. 그것들을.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어디 갔어? 요거 있지. 내가 그것들을 내가 하겠습니다. 그를 위해서. 코치. You said, 너는 말했습니다. We are a team. 우리가 팀이라고. 이만큼이 that절 접속사 이하 문장이겠지. 너는 말했습니다. 우리가 팀이라고. When one person 뭐 했을 때, 한 사람이 struggles 힘들어할 때, we all 우리 모두는 struggle 힘들어한다. When one player triumphs, 한 사람이 승리라면 we all 우리 모두는 승리한다. 맞습니까? 라고 맞죠? 라고. 그다음에 캐년이라는 애도 I'll do some too. 나도 약간 그거 할게요. Come on. 자, 일로 오세요, guys. 얘들아, 일로 와라. Let's 뭐뭐 하자지. 돕자 그를 help out. 그지? 그를 도와주자. Other players do push-ups together with Cruz와 함께 푸시업을 합니다. 카터는 뭐뭐처럼 보입니다. Impressed. 감명받은 것처럼 보입니다. Impressed 감명받은 이란 PP로 형용사잖아. 카터는 감명받은 것처럼 보입니다. 까지 3번 마무리하고 4번으로 넘어가 보자.